밍크랑 니트랑 콤비로 되어 있는 자켓 보여드릴게요. 몸판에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니트로, 어, 밍크로 되어 있고요. 페이크 퍼지만 정말 따뜻하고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그리고 후드랑 지금 여기 팔 부분에는 니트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. 니트도요, 이렇게 막 달라붙거나 불편감 없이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 생각해 주시면 되십니다. 여기 밑에도 시보리 처리되어 있고 지퍼로 되어 있는 정말 어디든 하나 걸치기에는 너무나 편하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어, 계절적으로 겨울이긴 하지만 이런 옷은요, 어, 뭐 늦 봄, 그리고 초봄, 그리고 늦가을에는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겨울이긴 하지만 온도차가 왔다 갔다 할 때는요, 정말 이거만큼 활용도가 높은 옷은 없습니다. 이렇게 너무나 둔탁하지 않고 그렇지만 덥지도 않고 따뜻하면서도 포근한 느낌으로 편안하게 걸칠 수 있는 옷이고요. 지금 이거는 브라운 색상이다. 브라운 색상은 제가 밑에다가, 어, 베이지색 골덴 바지, 일자로 뚝 떨어지는 바지, 진짜 가성비까지 최고, 가격까지 너무나 좋은 바지입니다. 그린, 핑크, 검정, 아이보리 색상 있는 바지고요. 어, 이거는 오부터 칠칠까지 가능한 바지입니다. 이렇게 입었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아이보리입니다. 청바지랑 입었을 때 이런 느낌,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. 이 청바지 와이드 일자 핏의 바지고요. 안에 기모가 따뜻하게 들어가서 small, medium, large, 그냥 오오, 육육, 칠칠 정 사이즈로 구입하시면 되는 바지이고요. 어, 불편감 없이 정말 멋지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는 바지입니다. 이렇게 청바지랑 입었을 때 이런 느낌. 다시 한번 상세컷 보여드리면은 이게, 어, 연한 베이지 색상입니다. 연한 베이지 색상, 그레이 색상입니다. 그리고 이 청바지는요, 제가 입고 있는 진청, 흑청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에서 선택 가능하시고요. 어, 그리고 얘는 너무 따뜻해요. 너무 따뜻하면서도 그리고 우선 너무나 가볍습니다. 너무나 편하고 이렇게 입고 있다가 계절 좀 더 정말 한파 와가지고 추울 때는 여기 위에다가 코트나 뭐 패딩 입더라도 전혀 둔탁한 느낌 없고 후드 바깥쪽으로 빼서 입으면 캐주얼한 느낌으로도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은 겨울 슬랙스 바지랑 같이 착용했습니다. 이렇게 정장이면 정장, 청바지면 청바지, 골덴 바지 어떤 거랑도 잘 어울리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우선 너무나 고급스럽고 따뜻합니다. 그리고 안에 우라까지 이렇게 정말 예쁘게 멋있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고, 어, 니트랑 또 조끼랑 같이 레이어돼서 입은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멋스럽고, 어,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. 전체적인 기장감 오십육 나오고 있고요. 가슴 단면 오십육입니다. 오부터 칠십까지는 정말 무난하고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옷입니다.